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려고 해요. 혹시 거래소 어디 사용하시나요? 저는 주로 업비트를 쓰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빗썸이나 코인원 같은 거래소를 쓰시겠지만 솔직히 대부분 업비트를 사용하시죠. 근데 말이에요. 이 업비트가 시바이누와 관련된 수수료를 엄청나게 인하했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단순히 수수료가 좀 싸졌다는 이야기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수수료 인하가 시바이누 가격의 상승에 얼마나 큰 도움을 준다고 이럴까 하실 텐데요. 먼저 업비트에서 시바이누를 거래하는 수수료를 장난으로 친구 바지 내리고 도망가듯이 확 내렸습니다. 약 칠십이 퍼센트 정도 수수료가 낮아진 건데요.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거래 비용이 감소하면서 업비트가 이를 반영해 수수료를 낮춘 겁니다. 이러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시바이누의 거래를 할 수 있게 된 거죠. 예를 들어서 출금 수수료가 낮아지면 사람들이 어 이거 더 싸졌네? 하면서 시바이누를 더 자주 사고 팔게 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당연히 거래량이 확 늘어서 시바이누의 유동성도 엄청 커지게 되겠죠. 여러분, 이 거래량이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맞아요. 가격에도 좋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 시바이누가 갑자기 인기를 끄게 되면 하루아침에 무섭게 가격이 오른다는 말입니다. 이 업비트 규모가 작은 거래소면 몰라도 한국에서 가장 큰 거래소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다른 거래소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가능성이 아주 커집니다. 이번에 수수료 인하가 다른 거래소에도 우리도 수수료 좀 내려야 하나 하는 압박을 줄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시바이누가 전 세계적으로 더 큰 관심을 받을 거고 그 관심이 시바이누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훨씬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점이 있는데 이번에 이 조치가 투자자들 사이에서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을 끌어줄 수 있다는 거죠. 이 업비트가 사용자를 위해서 수수료를 낮췄다는 건 투자자들 입장에서 어? 이거 좋은데? 이렇게 생각하게 만들겠죠. 그리고 안정적이고 저렴한 거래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시바이누 이거 장기적으로 투자해도 괜찮지 않을까? 이러면서 관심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시바이누는 고래들이 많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죠. 이 장기적으로 시바이누를 보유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시장에 그만큼 풀리는 물량이 줄어들게 되고 그러면 가격이 오를 가능성도 커지겠죠. 결국 이번에 업비트의 출금 수수료 인하는 시바이누 가격 상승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중요한 요인이 될 거라는 말이죠. 자, 이번에 이 업비트가 시바이누 수수료를 팍 낮춰줬으니 지금 한국에서 시작된 이 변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갈지도 모르니까요. 그리고 업비트의 수수료 인하 소식과 더불어서 시바이누가 엄청난 협업을 암시하는 새로운 내용이 나왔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 내용으로 넘기기 전에 다들 아시다시피 시바이누는 지금까지 꾸준한 개발을 이어가며 엄청난 속도로 생태계를 확장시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지 않고 기술력을 더 키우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니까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아, 그리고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잠깐 다음 내용 넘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고견이 제 영상을 제작하는 데 필요해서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이 반감기에 들어서고 진짜 엄청난 불장이 예고되어 있죠. 우리 시바이누가 언제부터 상승하는지 여러분들의 관점이 궁금합니다. 이 팔월부터 비트코인과 시바이누가 상승한다. 일 번. 아니다. 구월에 금리 인하 후에 본격적으로 상승한다. 이 번. 자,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이쪽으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소중한 의견 꼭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영상을 제작하는데 좀 더 도움이 돼서 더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중한 의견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 시바이누가 네이로랑 손을 잡을지도 모른다는 얘기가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뭐 하실 텐데, 그럼 네이로가 먼저 뭐 하는 놈인지부터 얘기해 볼게요. 밈코인 하면 보통 도지랑 시바이누 생각나시죠? 네, 맞습니다. 그 도지랑 협력해서 엄청나게 성장한 친구가 바로 네이로인데요. 그래서 지금 도지는 우리에게 필요 없으니까 잠시 접어두고 우리에게 필요한 건 뭐다? 바로 시바이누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네이로와 시바이누가 손을 잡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이로는 이미 도지코인이랑 팀을 이루어서 smart contract 플랫폼도 구축을 하고 탈중앙화 금융 쪽에서도 꽤 잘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시바이누도 그동안 밈코인으로 인기를 끌었지만 이제 시바리움 레이어 투를 출시해서 자체 네트워크까지 구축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 엄청난 속도로 생태계를 확장을 하고 있는데, 근데 여기서 네이로와 손을 잡으면 시바이누가 어떻게 될까요? 기술력이 막 power up 하겠죠? 자, smart contract 기술도 한 단계 더 발전할 수가 있고 블록체인 기반의 서비스와 다양한 연계를 통해서 실제로 쓸 수 있는 사례도 팍팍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이 DeFi 서비스나 엔에프티 시장 확장도 충분히 가능한 얘기고요. 이러면 성장 가능성이 끝도 없어지겠죠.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 네이로도 시바이누 못지 못한 강력한 커뮤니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커뮤니티가 힘을 합친다면 진짜 엄청난 효과가 날 게 분명하죠. 둘이 같이 움직이면 더 큰 프로젝트도 추진할 수가 있고 엄청난 관심과 수급이 몰려들 가능성이 훨씬 커지는 겁니다. 그럼 우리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늘어나는 건 당연한 일이겠고요. 사실 시바이누는 원래 밈코인으로 시작해서 사람들이 단기 수익을 노리고 투자하는 경우가 많았잖아요. 하지만 이제는 자체 네트워크를 만들면서 밈코인에서 벗어나 진지하게 기술력도 보여주고 있고, 근데 이 시점에서 네이로와 협력을 하게 된다면 이제 시바이누는 단순한 밈코인이 아니라 진짜로 기술력을 갖춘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코인으로 자리를 잡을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러면 신규 투자자들도 야, 이거 찐이다 하면서 몰려들겠죠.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자자들의 관심이 더 많아질 테고, 이거는 곧 시바이누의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겁니다. 네이로가 도지랑 손잡고 성공한 사례들을 이 시바이누가 싹 빨아들인다면? 그렇죠. 시바이누의 가치도 자연스럽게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이 실질적인 기술 기반의 강력한 커뮤니티 파워까지 더해지니까 이 시바이누의 가격이 폭발하고 오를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자, 이제 차트를 한번 볼까요? 지금 이 시바이누가 중요한 저항선 근처에 도달해 있어요. 이걸 뚫고 올라가면 시바이누의 가격이 크게 오를 신호가 될 텐데 이때가 바로 골든 크로스가 등장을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이 엠에이씨디 지표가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면 골크가 떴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이 시바이누의 단기적인 차트를 보면 저항선을 넘고 골든 크로스가 나올 가능성이 꽤 커 보입니다. 그러면 이때가 지금이 기회다 하는 시점이 될 거예요. 그리고 최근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어요. 이것도 진짜 중요한데요. 이 거래소에서 사람들이 시바이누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는 신호죠. 이 거래량이 이 저항선을 돌파할 때 터지면 이제 진짜 시바이누가 정말 가는구나 하고 확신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 마지막으로 이 지지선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볼게요. 만약에 이 저항선을 못 뚫더라도 이미 이 지지선이 단단하게 버티고 있어서 잠깐 가격이 조정이 오더라도 크게 떨어질 가능성은 없다는 겁니다. 이 지지선이 든든하게 시바이누의 가격을 지켜줄 거란 얘기죠. 결론적으로 이 네이로와 시바이누의 협력은 기술적인 기반, 커뮤니티, 시장에서의 모두 엄청난 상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시바이누는 지금 엄청난 상승을 예고하고 있어요. 이제 이 시바이누와 우주여행을 할 준비가 되셨나요? 저 이루다와 함께 큰 성장을 함께 기대해 보시죠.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저 역시 몇 년 전만 해도 밤잠을 설치며 큰 손실을 경험하고 인생을 포기할까 고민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시 일어섰고 빌렸던 돈을 모두 갚고 매매를 통해 수익을 내며 유튜브 방송까지 시작할 정도로 회복했습니다. 저는 회사 동료의 권유로 처음 코인에 투자에 발을 들이게 되었습니다. 그 동료가 코인으로 큰 수익을 내는 모습을 보고 처음에는 의심했지만 실제로 현금화하는 걸 목격한 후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작은 금액으로 시작했지만 수익을 내는 것을 보고 점점 큰 욕심이 생기게 되었고 결국에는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고 퇴직금까지 중간 정산해 큰 돈을 코인에 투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는데요. 불법 유료 리딩방에 들어가 큰 수익을 꿈꾸며 모든 걸 쏟아부었지만 여러 번의 손절 끝에 거의 모든 돈을 다 날리고 말았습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차트 공부를 시작했고 다시 매매를 시작한 끝에 빌린 돈을 모두 다 갚고 큰 수익을 얻게 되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저처럼 힘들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번에 제가 정말 여러 곳에 방문하고 공부하며 알게 된 코인은 바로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입니다. 여러분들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블랙록이 출시한 실물자산 토큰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 이 코인은 디지털 자산과 전통적인 금융시장을 연결하려는 시도로 부동산, 채권, 예술품 등 실물자산을 토큰화하여 블록체인에서 거래를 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의 주요 장점은 부동산이나 예술품 같은 비유동 자산을 누구나 쉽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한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 디파이와 결합하여 실물자산을 담보로 대출을 하거나 거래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바로 디파이 사용 사례를 더욱 확장해 새로운 금융 서비스의 세계를 열어줄 활로가 될 것입니다. 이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부동산, 예술품, 채권, 귀금속 등에 투자할 수 있는 기회가 바로 이 알더블유에이 코인을 통해 열리게 됩니다. 투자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가 생긴 거죠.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알더블유에이 밈코인인데요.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큰 하락 속에서도 알더블유에이 코인들과 밈코인은 회복이 빠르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하반기에 급상승하며 큰 수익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종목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매주 로또 사시는 금액으로 이 종목에 투자해보세요. 이 밈코인 특성상 수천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적은 금액이 큰 수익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오천 원이 오천만 원, 만 원이 일억이 되는 순간을 말이죠. 이번에 제가 입수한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집중해주세요. 현재 업비트에서 상장된 이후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래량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매도 물량보다 매수 물량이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는 신호로 매우 긍정적인 상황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이 된다면 단기간 내에 수천 퍼센트 이상의 큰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려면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소통하시며 접근하시면 큰 수익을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바로 결단을 내릴 때입니다. 지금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공일공 오칠구팔 오구구사 종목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정말 어렵게 구한 이 코인에 대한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기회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불장에 큰 상승을 줄 수 있는 것은 바로 밈코인과 알더블유에이가 주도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도 저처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코인으로 큰 돈을 버는 사람들이 부럽지 않으셨나요? 이제 여러분들도 제가 보내드리는 정보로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홈쇼핑이나 온라인 쇼핑을 하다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 매진돼서 못 사셨던 경험 있으시죠? 고민은 기회를 놓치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저 이루다가 여러분의 성공의 길로 안내하겠습니다.